상추가 잘 크고 있습니다, 지금. 이야, 씨 뿌리는 거 진짜 잘 큽니다. 오이가 이쪽에는 살아있는데 여기는 지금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, 지금. 자, 애플 수박은 지금 살아있습니다. 요쪽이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, 지금. 자, 토마토는 지금 잘 크고 있고, 지금 호박이 지금 저 죽어버렸습니다. 지금 얘는 지금 살아있고, 가지는 잘 됩니다. 가지도 잘 되고 있고, 상추도 요쪽으로 옮겨 심었는데 잘 살아가 있고, 지난주에 열무씨 좀 뿌리는 거 지금 크고 있네요, 지금. 자, 매실도 많이 달리십니다. 자, 고추도 잘 살아 있습니다. 고추 잘 살아 있습니다. 자, 구지뽕 열매도 열리가 있습니다. 구지뽕 나무. 자, 파 심는 거 잘 크네요. 지난주에 북적이 좀 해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지금 요거는 조선호박하고 뒤에는 애호박인데 나름 잘 되고 있습니다, 지금. 자, 요쪽에는 옥수수하고 깻잎.